예, 오늘은 거의 완벽에 가까운 사람들. 제가 좀 다른 강의에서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거든요, 작년에. 그래서 혹시 낯이 익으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이 유튜브에서는 처음 말씀드리는 책입니다. 마이클 부스라는 영국 사람이 지은 책이고 서점에서 보셨을 텐데 이렇게 화려한 이야기가 그림들이 <laughs> 많이 있습니다. 누구를 얘기하냐면 북유럽 사람들이고요. 북유럽은 노르웨이, 스웨덴, 핀란드, 덴마크, 아이슬란드 이 5개 나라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마이클 부스로 치면 영국 사람인데 덴마크 여성과 결혼해서 아내의 나라인 덴마크에 머물면서 이 북유럽을 관찰할 기회가 있었고요. 이 책이 좀 두꺼워서 다섯 나라를 다 하면은 이 분량이 너무 많아지고, 특히 덴마크를 거의 책의 절반에 가까운 이야기를 하고 당연히 덴마크 이야기를 제일 많이 했기 때문에 덴마크를 중심으로 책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책의 처음에 그 신문을 보니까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가 덴마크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다라고 해서 자기가 깜짝 놀랐다는 거죠. 사실은 1970년대부터 거의 한 40, 50년 동안 어떤 조사에서든 거의 덴마크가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 1위를 차지하고 있답니다. 근데 이 마이클 부스라는 영국 사람이 덴마크에 살면서 보면 덴마크가 전혀 그렇게 이게 정말 행복한 나라인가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든다는데, 거기에서부터 이 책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자기가 번 돈에서 한 50% 이상을 뺏기고 그 다음에 또 물건을 살 때 엄청난 세금이 붙기 때문에 덴마크에 사는 사람들은 거의 70%에 가까운 세금을 내고, 즉 자기가 번 돈으로 물건을 살 수 있는 거는 30% 정도에 불과한 이런 생활을 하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자동차를 구매한다면 만약에 1,000만 원짜리를 구매한다면 1,000만 원 구매 비용에 더해서 1,800만 원의 세금, 즉 1,000만 원짜리 자동차를 사기 위해선 2,800만 원을 지불해야 되고요. 예를 들어서 2천만 원짜리 사면 어떻게 되죠? 세금이 3,600만 원이니까 2천만 원짜리 사는데 5,600만 원을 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영국에서는 2천만 원짜리 차가 덴마크에서는 5,600만 원을 주고 사야 된다. 근데 또 이렇게 비싼 데다가 식료품점에 가보면 커피 맛도 형편없고 빵 맛도 형편없고 질은 나쁘고 그 점원은 또 묵뚝뚝하고 불친절하고, 그나마 또 상점들이 다 저녁에 일찍 닫아서 아주 물건 사기가 불편한 이런 나라라는 거죠.
약국에서 약을 사려고 해도 보통 30분을 기다린다고 합니다. 자기 아들이 놀다가 눈을 다쳐서 응급실에 갔더니 응급실에서 예약을 하지 않고 와서 치료해 줄 수 없다 이랬다는 거죠. 어떻게 응급실에 예약을 하고 오냐, 우리 아들이 다칠 걸 어떻게 아냐라고 해도 어쩔 수 없이 제도가 그렇다라고 해서 쫓겨났다는 겁니다. 또 항우울제 복용이 유럽에서 2위라는데요. 1위는 아이슬란드고요. 아이슬란드도 덴마크의 이제 식민지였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우울증이 많기 때문에 항우울제를 많이 복용하는 사람들에게 제일 행복하다고 얘기할 수 있겠냐라는 거죠. 암 발병률은 세계 1위랍니다. 아무래도 이 밑에 썼지만 베이컨, 술 이런 거 많이 먹고요. 그 돼지고기 생산량이 엄청나죠. 담배를 많이 필 뿐만 아니라 금연이라는 얘기를 거의 안 한답니다. 그래서 그 학교에서만 금연이고 식당이나 모든 공공장소에서 담배에 대한 금연 규정이 없다네요. 그 다음에 위에서 봤듯이 이미 형편없는 의료 서비스가 있기 때문인지 기대 수명도 유럽치고는 상당히 낮다고 합니다. 학업 성취도는 선진국, OECD 국가겠죠. 30개국 중 28위를 하고 있답니다. 그 이유는 학교에서 수업을 너무 안 한답니다. 아주 수업 시간이 짧기 때문에 학생들이 많이 배우지도 않고, 또 이 분위기가 이렇게 잘해서 돈 많이 벌어야 세금 다 뺏기기 때문에 어떤 뭐를 잘하려는 그런 노력이 상당히 없고, 우수한 저희 나라 좀 그렇게 되나 싶은데 덴마크의 젊은이들은 그냥 공공기관 가서 돈을 많이 벌지 않고 편하게 살면서 인생을 즐기는 것, 이런 것들이 목표라고 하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한 이유가 있답니다. 마이클 부스도 이런 덴마크의 나쁜 점을 잔뜩 써놓고도 결국 자기도 아내 따라와서 여기 살고 있고, 그럼 덴마크를 떠나서 어디를 갈래? 이태리나 어디 다른 나라 가서 살래? 그러면 딱히 덴마크보다 더 가고 싶은 나라도 없는 건 사실인데요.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데, 그 몇 가지 이유를 살펴보면 인구의 90%가 중산층이다. 즉 부자도 없고 빈자도 없답니다. 세금을 이렇게 걷는데 부자가 뭐 있겠습니까? 부자가 뭐 1, 2%, 한 5% 이내에 불과하고요. 가난한 사람도 이렇게 사회보장제도가 잘 돼 있으니까 거의 없고요. 그래서 대부분이 비슷비슷한 사람끼리 산다. 또 사람끼리 엄청 서로 믿기 때문에 그 각 나라에 가서 길거리에 지갑 40개를 떨어뜨리고 몇 명이나 그걸 경찰서에 갖다 줘서 결국 되찾게 되나라는 실험을 했는데요. 딱 두 나라만 40개 모두가 돌아왔는데 덴마크와 노르웨이 뿐이었다고 합니다. 즉 다른 나라는 몇 명이 현금을 슬쩍슬쩍하고 갖다 버렸다는 얘기죠.
우리나라는 얼마인지 모르겠습니다. 책에 나오지 않아서. 그 다음에 이런 신뢰가 사회적 간접 자본이기 때문에 세금을 이렇게 많이 걷고 힘들어도 뭐라고 그러냐면 믿고 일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 변호사 비용 이런 거는 아마 변호사하기에 가장 안 좋은 나라가 덴마크다. 이제 이런 뉘앙스의 이야기도 나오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을 믿지 못해서 발생하는 이런 비용이 없기 때문에 덴마크가 그래도 산업이 유지되는 거 아닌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한답니다. 그리고 뭐 이제 행복한 거는 우리는 지금 52시간 얘기를 하는데 덴마크는 평균 주 28시간 근무하고요. 그러니까 뭐 그 평일에도 한 4시, 5시 이후에는 뭐 그냥 마음대로 집에 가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금요일 날 오후에는 뭐 직장에 나오더라도 뭐 찾지도 않고 뭐 바로 퇴근해도 아무 말도 안 하고, 집에 뭐 오늘 우리 파티가 있다 그러면 몰래 가는 게 아니라 며칠 전부터 자기 상관한테 아, 저 파티 있으니까 일찍 갈게요. 오늘 점심 먹고 퇴근할게요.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하고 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근무 시간도 짧고 하기 때문에 이런 것이 행복에 기여하는 면이 있는 것 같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경제학자로서 이런 그 복지 정책이 좋은 면 나쁜 면 이렇게 따졌는데요. 이 책을 보면서 좀 경제학에서 벗어나서 다른 측면으로 한번 보게 된 그 관점이 있는데 지금부터 좀 말씀드립니다. 휘게라는 단어를 덴마크 사람이 아주 좋아한답니다. 휘게, 그럼 뭐든지 좋은 건 휘게인데요. 이게 아늑하고 유쾌하다. 막 아주 좋은 게 아니라요. 그냥 편안하고 안정적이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좀 연관이 무슨 연관이냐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덴마크 사람들에게 잘 알려진 얀테의 법칙이 있다는데 뭐 10가지가 있습니다. 몇 가지만 보면 자기가 특별하다고 생각하지 마라. 자기가 남보다 똑똑하다고 생각하지 마라. 자기가 남보다 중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자기가 남보다 뭘 잘한다고 생각하지 마라. 라는 어떤 사회생활의 금과 옥조인데 한마디로 튀지 말란 얘기입니다. 예, 뭐 다른 사람보다 내가 좀 낫다라는 생각은 정말 하지 마라. 그런 거 하면 너는 아주 못된 사람이고 사회에서 그 외톨이가 된다. 이제 이런 얘기죠. 그래서 휘게라는 거는 사람들이 모여서 얘기할 때요. 덴마크 사람들은 그 무슨 정치 얘기, 아, 너는 뭐 보수냐 진보냐, 뭐 지금 대통령이 잘하냐 이런 얘기를 절대 안 한답니다. 왜? 그런 얘기하면 사람들이 다툼이 나니까 그런 얘기를 아예 하지 말자. 그래서 뭐냐면 뭐 점심에 뭘 먹었더니 맛있더라. 넌 뭐 요새 좋은 일 있지 않냐 막 하면서 뭐 포도주 맛이 어떠냐, 어디 포도주가 맛있냐처럼 누구의 그 신경도 건드리지 않을 그런 얘기를 하면서 하나만한 얘기로 유쾌하게 친구들과 그 지내자. 이런 것이 휘게 정신이라고 하네요.
심지어는 우리나라는 뭐 그 조선시대, 고구려시대부터 다 무슨 잘못한 사람, 뭐 위인이네, 뭐 악인이네 다 뭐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뭐 예를 들어 이완용이 나라를 팔아먹었다. 근데 그 덴마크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답니다. 그 독일인테 영토를 상실하고 이 거대 제국이 상실할 때 그때그때마다 바보 같은 멍청한 잘못된 정치인들이나 선조들이 있는데요. 그런 사람들 얘기는 절대로 꺼내지 않는답니다. 지금도 정치인들이 요새도 못하는 일이 있고 잘못된 정책을 내놔도 그 정책에 대해서 사람들이 막 욕을 하거나 불평을 하거나 이런 이야기는 거의 하지 않는답니다. 왜 이야기를 드리냐면요. 이게 그 뭐라고 그럴까요? 우리가 그 북유럽 쪽에 나라들의 복지국가들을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책을 읽으면서 이 저자가 그런 얘기를 써서 그런데 든 생각은 이게 경제제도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이런 복지제도를 하면 사실은 그 내가 번 돈인데 남에게 주는 셈이 되고 여기에 대해서 왈가왈부하고 뭘 잘했네 못했네라고 하기 시작하면 이런 어떤 복지제도가 즉 많이 내서 똑같이 쓰자는 것이 사회적 합의를 이루기가 되게 힘들고 그래서 어떤 그 불만 같은 거 갖지 말고 참고 화합하고 유쾌하게 가자. 이런 그 정신이 그 복지국가에는 어쩔 수 없이 좀 따라오는 것이 아닌가 하는 사실을 제가 좀 느끼게 돼서요. 그 점을 좀 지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덴마크에서 있는 그 논쟁 중에 하나가 이게 그 어떤 사람들은 아, 덴마크가 복지국가라서 사람들이 중산층이 많고 불평등이 없는 평등한 사회라서 사람들이 이렇게 행복해졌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덴마크 사람의 국민성은 원래 갈등을 싫어하고 그냥 그 사람들이 웬만하면 만족하고 불평하지 않는 그런 사회기 국민성을 가졌기 때문에 이런 그 평등한 그 많이 번 사람은 더 많이 내고 적게 번 사람은 조금 내는데 쓰는 거는 다 비슷하게 쓰는 이런 그 사회복지 평등 정책이 잘 먹혀 들어가는 것이다. 이게 중요한 얘기죠. 말하자면 그 첫째 번 주장이라면 경제적으로 평등을 강요하면 사람들이 만족하고 행복해진다. 뭐 사실 이것도 좀 일리가 있는데 국민의 3분의 2가 덴마크는 결국 공공부문에서 일하기 때문에요. 세금을 좀 낮추자. 그래서 개인이 일할 인센티브를 주자라고 했을 때 그 개인들이 나는 정부 부분에서 일하는데 그럼 내 일자리 잃는 게 아니야? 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막 어마어마한 세금이나 평등한 이런 복지 정책을 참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가능하다고 하고요. 또 이제 개인들도 좀 무책임하게 또 그 평균적으로 310% 자기 소득이, 자기가 연소득이 1억이면 3억에 달하는 개인 부채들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덴마크 사람들이 좀 무책임하고, 이것이 이제 세금을 떼고 나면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액수인데 그래도 별 뭐 불행 없이 그냥 뭐 아니 나라가 나중에 갚아주겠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다는 거예요. 죽으면 뭐 못 갚으면 그만이다. 이제 이런 생각도 하고 있다는 거고요. 저축도 거의 하고 있지 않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경제 제도가 먼저이고 그래서 사람들의 사고가 바뀌었다라는 건데요. 한편으로는 18세기의 기록을 보면 만약에 행복이 우겨서 어떤 사람 외국인이 덴마크를 여행하고 나서 쓴 건데 행복이 우겨서 가능한 것이라면 덴마크인은 가장 행복할 것이다. 즉 남이 보기엔 이게 별로 행복할 것 같은 않은 상황인데도 우린 행복해, 우린 꼭 행복할 거야 라는 식으로 해서 행복이라고 강요해서 느끼는 그런 스스로 성격을 갖고 있다는 건데요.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이게 만약에 국민성이 좀 이렇게 참고 휘게하고 이런 그러니까 뭐 이렇게 갈등을 일으키지 않는 걸 좋아하고 이런 나라이기 때문에 만약에 사회복지 이런 그 극단적인 사회복지가 가능하다고 하면 우리 한국의 국민성이 거기에 맞을 것인가 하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어떨까요? 여기 덴마크에 대한 설명이 좀 나오는데요. 400년 전에 북유럽의 대국이었다는 거죠. 스웨덴, 노르웨이, 아이슬란드, 그리고 지금 독일 북부를 다 갖고 있는 대국이었으나 그 정치인들 <laughs> 의 연이은 실수로 이 나라들이 다 독립하게 되고 독일에게도 영토를 뺏겨서 아주 조그마한 형편없는 나라가 됐는데, 그때 덴마크인들은 서로를 삿대질하면서 막 욕을 한 게 아니라 우리가 밖으로 이렇게 잃었지만 안으로 화합해서 행복하게 살면 그만이 아니겠냐라고 하면서 덴마크 사람끼리 서로 욕하지 말고 자족하고 만족하면서 살자라는 이런 분위기를 그때부터 이루어 나갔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돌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덴마크에서는 분위기가 불행하다고 얘기하는 것은 자기가 부끄러운 일이다. 왜냐하면 다 행복한데 왜 너만 불행하냐? 불행하면은 우리한테 도움을 바라는 거냐? 라고 해서 가능하면 웬만하면 자기가 행복하다고 얘기하고, 그래서 아마 세계 행복지수 1위에 계속 꼽히는 것도 덴마크 사람들이 자기가 분명히 뭐 영국이나 미국이나 프랑스 사람보다 못 사는데도 행복하다고 답하는 면이 있는 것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이코노미스트에 보면 덴마크나 이런 북유럽은 태어나기에 최고의 장소다. 다만 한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하는데 당신이 평범하다면 이라는 거죠. 즉 그냥 보통 사람, 보통의 사람, 평범한 사람은 이런 복지국가에서 태어나서 그냥 평균적으로 일하고 그 세금을 냈지만 그걸 또 자기가 받아들이면 뭐 결국 내가 이 정도 살 사람인데 뭐 나누었는데 나는 크게 손해볼 것도 없고 이득 볼 것도 없다라고 생각하면 덴마크에서 이렇게 자족하면서 사는 것이 좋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한국 사람은 어떨까요? 저는 한국 사람은 뭐 대학교도 꼭 스카이를 가야 된다고 서로 이 난리를 치고 있고요. 또 1년이라도 더 살려고 그냥 좋은 거 먹겠다 뭐 막 이러는데, 만약에 병원 갔는데 병원에 줄이 길고 약국 갔는데 약국에 30분 기다리라고 그러면 한국 사람이 그걸 버틸까요? 그 다음에 학교에서 애들 성적이 나쁘지만 어머니 성적이 뭐가 중요합니까? 다 어울려서 사는 게 중요하죠. 라고 하면 과연 한국 학부모 중에 많은 분들이 그 학교를 그냥 만족하면서 보낼까요? 이 책에서도 그 영국인 마이클 부스가 다른 건 다 참지만 결국 아이는 자기가 돈을 더 들여서 사립학교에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아직도 이 경제 제도가 이런 국민성을 만들었는지 국민성이 경제 제도를 만들었는지 모르지만 양쪽이 다 작용할 것이고, 그 경제학자로서 입장을 떠나서 한국민의 민족성이 이런 글쎄요, 복지 평등 사회 말은 하지만 정말 평등하다면 우리 애가 공부를 못해도 그냥 만족하고 평등하게 그래 뭐 다 똑같은 거지 우리 애가 뭐 그렇게 것을 견딜 수 있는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경제 제도가 결국은 국민성과 연관되는 측면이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